휴일입니다. 그래서 저는 화명동, 북구 화명동의 장미마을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를 장미마을도 장미마을이지만은 황토길하고 수국이 굉장히 관리를 잘하고 계신 분이 계십니다. 여기 충남 금산 출신의 정기수 구의 의원, 북구의 정기수 의원님께서 황토, 어, 시민들을 맨발 걷기를 하기 위해서 하라고 어, 굉장히 부지런하게 일을 하고 계시는 모습에 페이스북으로 많이 보고 해서 그분한테 인사도 드릴 겸 장미공원을 아주 예쁘다고 소문이 나서 제가 아내하고 둘이서 이렇게 왔습니다. 우리 진주의 정희, 안정희, 자몽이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또 이렇게 시청해 주시고. 아, 우리 박덕순, 예, 동네, 어, 잠시 후에 다섯 시에 어, 동네점의 쿠쿠, 쿠쿠죠. 쿠쿠에 이제 제 조카가 약 삼백 평 되는 데를 오픈을 했다고 오월달에 했는데, 어, 제가 바빠서 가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시간이 돼서 우리 지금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덕순박 이분께서는 스텐의 모든 것, 유림 스텐 동래구에서 지금 하고 계시죠. 백 평짜리. 우리 고향 누나 일 년 선배입니다. 그 누님이 또 앞전주에 아, 국제식품, 그래서 한우, 맛있는 한우에다가 우리가 또 자주 거기를 갔다 해가지고 와인을 아홉 잔이나 서비스를 받고 우리 누님께서 맥주 다섯 병에 소주 두 병을 그 자리에서 또 때려버렸습니다. 거기서. 그래서 누나한테 너무 고마워서 오늘은 쿠우, 쿠우에서 제가 식사 대접을 하려고, 아, 바쁘신 분인데 제가 좀 오시라고 사정사정을 했습니다. 사정사정을 했더니 겨우 이제 이 방송 보시면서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덕수인 누님께서 우리 아내한테 모자를 또 선수 뜨개질을 해가지고 또 주신다고 또 지금 이래 방송 중에 하고 계십니다. 고맙습니다. 이 모자는 무슨 모자냐 하면은 한문철 변호사님께서 방광, 이게 모자를 쓰고 있으면은 약 오백 미터까지 보이는 거고, 저 지금 이제 잠바 이게 입고 있는 조끼도, 조끼도 이게 방광 오백 미터까지 불빛을 비치면은 이게 환하게 보인 겁니다. 이게.
우리 박덕순 누님께서는 어제 강원도 삼척에 가셨죠? 삼척 장미축제 일주일만 먼저 가셨다면은 더 멋있을 뻔 했다고 하면서 좀 아쉬워가지고, 거기 촛대바위 위에 올라가서 기도를 하시면은 어, 소원이 다 이루어진다. 촛대바위 구경만 하시지 촛대바위 위에는 못 가셨죠. 자, 이 방광 모자, 이번에 지금 새로 개발했던 모자를 또 변호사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자, 제 얼굴만 봐주, 보내드릴 게 아니고 여기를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자, 여기는 지금 수국입니다. 수국. 예. 아, 태종대에 가면은 태종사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수국 축제를 하죠. 그리고 여기는 아주 평화롭게 아주 있게, 아, 공원 내에 나무로 지금 소나무로 심어 놓은 지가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주 편하게 공기가 좀 달라요. 아무래도 소나무는 우리 산소를 공급을 우리가 많이 해야 됩니다. 근데 우리 몸에서는 일산화탄소를 배출하고, 어, 이런 소나무에서는 이제 산소 공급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런 데서 머리도 안 아프고 좋지요. 예. 덕순박, 예, 소원이 이루어질 거예요. 그렇죠. 소원을 기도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기도를 하면은 응답을 해 주실 거고, 기도를 하고 소원도 빌어야 되고, 예. 이렇게 노래를 듣고 계시니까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가락에 맞춰서, 자, 이것도 다 필 겁니다, 이거. 네. 저쪽에는 지금 장미가, 아, 송이가 굉장히 크네요. 여기 제가 화명동 이쪽에는, 어, 우리 뭐 덕순이 누님도 잘 아시지만은, 그 저기 병원인가, 아무튼 여기 그 박주원이가 힐링 그 할 때, 어, 저도 같이 봉사활동을 한때는 했었습니다. 벌써 그게 한 십오 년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만은, 예, 오래됐습니다. 여기에 요양병원에 우리 성지안이, 강수영, 예, 장미가 참 예쁘네요. 이야, 이거 진짜 너무 예쁩니다. 예. 이런 걸 돌 좀 썰어 가지고 이런 걸로 데코 해 놓으면 참 좋겠습니다, 이거. 예, 이런 왕장미네.
이렇게 뭐 보고만 있어도 힐링이 됩니다. 여기서는 또 동네까지는 멀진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또 지하철도 있을 것 같고. 아, 지금 매주 넷째 주 월요일 날은 기장 시장 교육 박주현 회장이, 에, 맞습니다. 거기도 우리 덕순 박 유림스텐 우리 회장님께서 어, 연결을 해가지고 덕순이 누님께서 거기다가 박주현을 꼽아준 거죠. 쉽게 말해서. 예. 참 좋은 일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박덕순. 박덕순 회장님은 복을 많이 받으셔야 돼요. 여기 지금 항토로 걷는 데가 어디가 있을 건데 안 보이네. 여기 우리 정기수 의회 지금 의장님이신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정기수 칠 대 팔 대 지금 구의회 의원님으로 지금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정기수 의원님이 어 북구에서 활동하고 계시지만은 어 부산에 남해 달인횟집, 제가 운영하고 있는 달인횟집도 오셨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제 페이스북으로 이렇게 볼 때마다 이분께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는 꼭 한번 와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오늘 또 마치 우리 박덕순 누님하고 오늘 동래구 쿠우 쿠우 어, 거기에서 오늘 식사 약속을 한 바람에 여기서는 그래 멀지는 않을 겁니다 아마. 그래서 저기서 우리 아내는 혼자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신랑이 이렇게 혼자서 돌아다니고 있으니까 아내도 사진도 좀 찍어주고 해야 되는데 혼자서 저렇게 외롭게 셀카를 찍고 계시게 만들어 준 내가 너무 나쁜 사람입니다. 저분이 제 부인입니다. 자, 한 말씀 하세요. 오늘 또 꽃을 보니까 어때요?
꽃을 본 남자. 보다 더 멋지십니다.
사실은 꽃보다 아름다운 남자가
달인 김정호.
아니지. 아내보다 더 이쁜 사람이 어디가 있겠어. 좋습니다, 이거. 예. 야, 차 타고 다니면서는 큰 일에 장면을 이렇게 봤는데 직접 와서 이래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와. 또 물론 관리하신다고들 고생들 많이 하셨지만 참 깨끗하니 아름답습니다.
내가, 내가 사진 하나 찍어 드릴게요. 그것도 찍어 드려야지.
이거 포토존인가?
아, 또 이거, 이거 사진도 이것도 잘 찍어야지. 우리 아내한테는 잘못 찍었다면 또 뒤지게 혼납니다. 이게. 금방도 사진을, 이게 흙은 보이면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이렇게 딱 목적지만 보고 이렇게만 찍어야지. 하나, 둘. 흙이 보였다면 이제 뒤지게 혼납니다. 자, 한번 더 그쪽으로 또. 자, 자, 흙이 보여버리면 안 됩니다. 자, 목적지는, 자, 하나, 둘. 아, 예. 예.
이쁜데 잘 고르셨네.
아니, 뭐 제가 찍어드릴게. 아니, 아니요, 뭐, 저, 저, 또, 불륜이라 또 이거 또, 만약에 알아버리면 골치 아픕니다.
크다.
자, 자, 하나, 둘. 여기도 살짝 보세요. 자,
진짜 성이 크다.
저하고 같이 사진 찍어버리면 또 잘못해갖고 큰일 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이거는 또 수국이 좀 이따가 또 핍니다, 이게. 여기 앞에는 지금 먼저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데, 이거 화명동 쪽에도 관리를 참 잘 하셨습니다. 황토길이 어디가 있는지. 사장님, 황토길은 어디가 있어요? 맨발로 걷는 데는 어디가 있어요?
여기 길 건너면 밑으로 좀 내려가면 있어요.
예. 아, 거기에.
길 건너면 돼요.
그러죠? 어. 아, 맨발 걷는 데를 내가 방송에서 봤는데. 아. 아, 그래서 또 맨발 걷는 데는 또 한참 가야 된다고 그럽니다. 자, 저기 화명동에 여기는 이제 또 우리 아들이, 어, 지금 벌써 서른세 살인데요. 스무 살 때 청춘을 바쳤답니다. 여기서 북부경찰서 방범 순찰대 근무를 했습니다. 아들이. 그래서 그때는 여기에 면회도 오고, 예, 했던 기억이 납니다. 벌써 십이, 삼 년 전 얘기입니다. 자, 지금 시간이, 지금 마이크가 잘 들리는 거 안 될까? 마이크 한번 들려봐봐. 페이스북 한번, 유튜브 한번 들어가 봐. 마이크, 지금 제가, 제가 마이크를 지금 차고 이래 지금 하고 있거든요. 마이크가, 마이크, 마이크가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네. 마이크를 지금 차고 이래 하는데 잘 들리는지, 마이크가 들어간 것 같아? 잡으면 안 들어가? 어, 마이크가 지금 잘 된다고, 어, 이렇게 오케이 사인을 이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오케이 사인. 예.
지금 마이크를, 이것도 이제 엄청나게 큰 꿈이 있는 보건대학교 제과제빵 박기태 교수님께서 저한테 이거 후원해 주신 겁니다. 예, 유튜브라든가 페이스북 라이브를 옆에 이제 잡음이 들어가고 이래 하면은, 어, 옆에서 듣는 분들이 별로 안 좋다고 해서 또 이걸 또 저한테 스폰을 해 주셔서. 근데 이제 본래 장미가 오월에 장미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 유월 구일이니까 어, 한 보름 이십 일 전에 왔으면은 더 아름다웠을 것 같습니다. 그것도 이게 장미가 계속 피고 지고 하니까 이것도 지금 피려고 또 하고 있습니다. 피고 지고. 예. 노래가 있지 않습니까? 꽃은 피고 지고. 예. 피면은 반드시 집니다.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날 때가 있으면 반드시 죽을 때가 있다는 거. 아, 우리 정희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우리 정희하고 얼굴 한번 봐야 되는데 안 본 지가 조금 오래됐네. 지금 한문철 변호사님 방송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 아까 잠깐 이래 봤는데, 야, 이거 벌, 이게 지금 벌입니다. 벌. 이게 꿀벌인데, 저 어깨, 팔다리 허리 어깨 아플 때 저 봉침 한 대씩 맞으면은, 아, 좋습니다. 저게. 예, 저는 개인적으로 벌을 무서워 안 합니다. 제가 칼질을 오랫동안 많이 안 좋았습니다. 근데 저는 벌을 보면은 침을 한 대씩 그냥 쉽게 맞아버립니다. 예. 이거는 뭐 부작용도 없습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근데 몸에 알레르기 반응을 하는 사람도 저거 있어요. 제가 벌침을 제가 좀 놔드렸는데 저한테 벌침 맞으신 분들이 꽤 많아요. 그냥 뭐 돈 받고 하는 게 아니고 좋다고 해서. 근데 한 명이 알레르기 반응을 했다라고 한 적이 있습니다. 아, 여기 상당히 예쁩니다. 이게 또 꽃이 피고 지고 이래 하니까 상당히 좋습니다. 이거 여기가 화명동 장미공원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장미공원. 한번 찍어 주시려고요. 저분이 사진 한번 또 찍어 주신답니다. 예. 아가씨 알레르기가 뭐 총각이라서 아가씨 알레르기가 있으니까 아줌마만 같이 놀죠. 어, 자몽이는 아가씨 알레르기. 지금 나이가 사십 중반인데 아, 아가씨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이거 이건 별론데, 아니 이런 데가 더 좋은데 뭘 거니.
지금 아내가 뭐라 했습니다. <laughs> 여기, 여기 지금 다 지금 찍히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 별로 안 좋은 데 섰다고 지금 이불 고시장고시장 한 거 지금 여러분께서 보셨죠? 예. 소리는 안 들리게 했습니다. 그래도 다 들립니다, 저한테는. 이거, 이거, 이거는 뭐 막대를 이렇게 해놓은 거야?
못 들어가게.
와.
저봐, 저기.
이제 아내가 이제 서락할 때 빨리 또 세야 됩니다. 서락할 때 안 쓰고 말 안 들었다가는 잘못했다고 혼납니다. 얘가 참 감미가 좋은데. 음. 야, 북구 화명동이 정말로 넓어졌네. 신도시가 돼버렸네. 어? 신도시가 돼버렸어. 화명동이. 저 왕갈치집도 있네. 야, 이번 주에는 지금 요즘에 지금 제가 치과 치료를 받고 있는데 계속 임플란트 시술을 하고 딱 일주일 술 쉬고 계속 먹을 자리가 지금 생겨가지고 계속 먹습니다. 계속. 야, 이거 참 큰일입니다. 절제가 안 됩니다. 여기가 장미가 굉장히 이쁜 것들이 있습니다. 이거 동시에 시청을 많이 오고 계신데 좋아요는 다섯 분밖에 안 눌러주십니다. 좋아요는 다섯 명밖에 안 눌러. 좋아요 누르는데 돈 들어가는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인색하실까? 그게 궁금합니다. 예. 지금도 여덟 분이 보고 계시지만은 좋아요는 안 누르십니다. 예. 좋아요가 안 눌러져. 저는 좋아요를 누르고 이게 뭐 이게 시청이 조회가 얼마나 되고 하는 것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일단은 언변술이 없어서 말 연습도 좀 할 겸 이런 좋은 데를 저를 알고 계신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다는 점. 이제 동래점에 쿠쿠가 지금 조카가 오픈을 했는데 어, 약 한 삼백 평 되고 직원들은 약 사십 명이 된다고 그럽니다. 그런데 뭐 잘하니까 본래부터 잘하는 조카입니다. 일을 잘하고 반드시 성공할 거라고 믿습니다. 네. 항토길은 저쪽으로 가야 되는데 항토길은 못 갈 것 같은데? 응? 지금 몇 시요? 여기서 한 시간 안 걸릴걸? 오십 분? 음. 아, 좋아요. 예. 좋아요는 기본이어서 이게 지금 그 입, 입장을 하셔가지고 지금 좋아요 누른 게 지금 다섯 명밖에 안 눌러졌어요.
저는 오늘도 쿠쿠에 가서 오늘은 맥주는 안 먹을 것 같습니다. 예. 음식을 여러 가지로 골고루 먹어보고, 물론 뭐 제가 맛을 평가하고 그런 사람은 아닙니다. 그런데 또 지금 오픈한 지가 이제 약 한 이십 일 정도 됐으니까 뭐 잘하리라 믿고, 지금도 그 제가 카카오 앱을 보니까 어, 웨이팅이 주말에는 삼십 분에서 한 시간을 웨이팅을 한다고 그럽니다. 네. 지금 막 시작한 거 잘해야죠. 말이 그렇지 직원들 사십 명에 약 삼백 평 되는데 규모가 대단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사십 명이면은 월급을 이백오십, 삼백만 잡아도 올 한 달에 일억에서 일억 이천이 나갑니다. 그리고 세가 자기가 땅을 사지는 않았을 것이고, 그런데 세가 월 한 삼천만 원 정도 될 건데, 그것도 동래구입니다. 동래구. 이리 한번 가봐야지. 동래구, 쿠, 쿠우, 쿠우. 응. 동래점. 어, 우리가 개정에도 쿠, 쿠가 있었습니다. 어, 근데 직원들이 거기도 약 한 이십오 명, 삼십 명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야, 운영을 어떻게 하겠는가라고 했는데, 어느 날 없어지더라고요. 네. 지금 현재 남포동에는 있습니다. 쿠, 쿠가. 근데 거기는 가보지는 않았고, 근데 그런 데를 가면은 이제 과식을 많이 하게 되고, 그래서 조금 피한 것도 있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어, 좀 조용하게 그냥 우리끼리만 얘기하고 많이 대화하고 떠들고 하는 걸 이제 좋아하기 때문에, 야, 여기에서도 쇼트 게임 할 수 있는 축구장입니다. 이게 저게 이제 핸드볼 골대이지 않습니까? 옛날에 우리 초등학교 다닐 때 저 골대가 이거였습니다. 이거 이보다는 좀 더 크겠네. 저것보다는 좀 더 넓었어요. 애들이 와가지고 그냥 놀고 하기는 참 좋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데서 뛰고 하면은 운동이 얼마나 잘 되겠습니까? 이런 데서 뛰고, 건강은 무조건 뛰어야 됩니다. 건강하려면 뛰고 땀 나고 이마에 몸에서 땀이 나야 건강합니다. 무조건.
어, 제가 이제 쿠, 쿠 가가지고는, 어, 라이브를 안 할 계획입니다. 왜냐하면은 우리 박덕순 누님께서는 라이브 하는 것을 좋아하질 않더라고요. 그래서 라이브를 안 하고, 뭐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 식사를 하고 그 이제 소감만 방송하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좋은 하루, 아주 좋은 글귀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내일도 좋은 하루, 하루하루가 즐겁게 살아야 됩니다. 기분 나쁘게 사는 순간에 몸에 병이 찾아옵니다. 자, 지금 이제 지고 이래 있는데, 이제 장미는 여기까지 보여드리고, 지금 이제 네 시 여기서 살 나가 가지고 동네까지 또 우리 저보다 선배님을 또 식사 대접을 해야 되는데 제가 좀 늦고 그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지금 살살 그래서 사진도 한번 더 찍어준다고 쓰라고 그럽니다. 예. 쓰다 볼 때 바로 서야지, 조금이라도 좀 더 간다든가 이렇게 하면은 사진 찍으면서 또 뭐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것도 이렇게 내밀 때는 자기도 찍어주라고 지금 내밀고 이렇게 탁 잡고 있다 그 말이죠. 이렇게 하라 그겁니다. 자, 가세요. 자, 탁 이렇게 지금 찍어주라고 이렇게 딱 하는데, 자, 이렇게 바닥 다른 것은 나오면 안 됩니다. 발, 발도 잘라도 돼? 발이 다 나와야 되죠? 자, 하나, 둘. 자, 여기까지. 잘못 찍으면은 무조건 혼납니다. 저는 찍고도 대충대충 찍은 사람인데 이제 조금 배워갑니다. 자, 그래도 지금 몇 분 했어? 이십삼 분을 제가 혼자서 이렇게 라이브를 했는데, 제가 고기가 있을까? 저기 고기가 있는 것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아, 고기가 있는지 없는지. 이거는 연이 아닌데, 이거는 뭘까요? 연은 아닌데. 이거 연 아니지. 이거, 아, 연이네. 어, 연꽃이네. 어, 연꽃. 여긴데, 야, 이런 데가 고기가 과연 있을까? 그런데 휴대폰 빠져버리면 골치 아픕니다. 예. 고기는 안 보이네. 고기가 있을 것도 같은데.
근데 물이 그렇게 깨끗하지가 않아요. 아, 상당히 좋습니다. 이런 데서도 라이브, 엊그저께 보니까 장미공원 여기에 한수성, 한수성인가? 해운대 쪽에 아빠 힘내세요란 노래를 작곡했던 분이라고 그럽니다. 이 자리에서 보니까 버스킹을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 이 자리에서 장미공원 뭐 여기인데, 근데 오늘은 이제 사람들이 많이 없으니까는 뭐 해운대나 광안리 쪽에서 이제 물론 하시겠지만은 여기서 버스킹을 한 것 같더라고요. 딱 이 자리에서. 근데 이제 그분이 인천에선가 팬이 오셔가지고 어 이래 뭐 일부러 보러 오셨다고 아주 좋아하신 거를 제가 또 봤습니다. 어, 아무튼 코오롱 아파트 사신 분들 좋겠습니다. 그렇다 해서 제가 사하구에서 살고 있는데 저희 동네가 안 좋다는 건 아닙니다. 저희 동네도 살만합니다. 저는 그 동네에서만 삼십구 년째 지금 살고 있습니다. 어디를 못 떠납니다. 예, 떠날 수가 없습니다. 자, 좋은 미세먼지 아주 좋답니다, 오늘은. 자, 자, 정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면서요. 자, 이십육 분을 들고 다니다 보니까 팔이 솔찬히 아픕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다른 시간이 되시면은 방문해 주시고, 여러분께서 방문해 주셔야 제가 먹고 삽니다. 안 그러면 제가 먹고 살 수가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Have a nice day. 감사합니다. Thank you.
진짜?